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율법과 복음 첫 번째 시작은 성경의 신적 권위에 관해서 우리가 배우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먼저 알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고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서 말씀을 증거하셨기 때문에 이 성경은 사람이 썼지만 그 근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무엇을 바란다는 것과 그것을 바라는 것을 갖는다라는 말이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어떤 일을 참으로 잘하고 싶은데 잘하고 싶은 마음과 정말 잘하는 것은 다른 겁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며 누구나 복받기를 원하지만 실제로 복을 받아 누리는 것과 복받기를 막연히 바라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에 오면은 축복된 말씀, 축복으로 느껴지는 말씀, 혹은 내가 생각할 때에 축복이라고 생각되어지는 말씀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실제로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막연히 복받고 싶다, 축복을 누리고 싶다 그래서 복이 임하고 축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안다는 것과 실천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그러지 않으시고 이 축복은 네가 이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이러한 복이 이르리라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사 절까지 이렇게 복 받는다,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는다, 떡 반죽 그릇까지, 그리고 민족에게 꾸어주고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안 되고 대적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고 뭐 이런 복이 있어요. 그런데요, 십오 절부터 그 많은 육십 몇 절까지는 뭐예요? 이렇게 안 하면 이런 저주가 반대로 임한다라고 무려 거의 뭐 한 다섯 배가 넘는 분량의 저주에 관해서 정말 읽기 싫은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어, 우리가 교회에서 이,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을 가만히 듣고 상담을 해보면은요, 이 문제는 기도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해결될 문제예요. 저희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한다라고 쳐보세요. 근데 여러분, 말씀은 이미 약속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임마누엘을 약속을 하셨는데 구태여 우리가 또 기도하는 이유는 뭐예요? 불안해서예요. 차라리 그렇게 기도하는 것보다는 하나님, 제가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딴짓 안 하게 해주세요 하는 기도가 더 실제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라는 것과 아는 말씀을 행하는 것이 다르다라는 것은 이런 얘기죠. 길을 안다라는 것과 그 길을 걷는다라는 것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것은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에 와서 위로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기를 원해서 위로를 얻은 것 같은 것과 실제로 위로를 받아야 될 문제가 해결됨으로 진짜 위로 가운데 들어가는 것은 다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축복해 주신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알고 그 말씀대로 실천에 옮길 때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위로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우리의 안타까운 사정이 바로 잡힐 수 있는가, 그 길이 무엇인가를 오늘부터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내 안타까운 사정 때문에 우리는 위로가 필요하고 축복이 필요한데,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깨닫고 그 올바르게 깨달은 말씀을 믿음으로 실천에 옮기는 것만이 내 안타까운 사정이 바로 잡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 앞에서, 내 안타까운 일 앞에서 발을 동동동동 굴르고 있어 봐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다음에 실천에 옮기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 말씀에 어긋난 일을 했는데 하나님 말씀은 그래서 어긋난 일을 통해서 매맞을 때 너는 나한테 잘못했다라는 회개를 해라는 말씀이 임했는데 잘못했다라는 거를 깨닫는데 속으로만 후회해. 아이고, 아이고 이러고만 있어. 빨리 잘못했어요 그러면은 되는데 이 회개부터 시작을 못하니까 행함이 없기 때문에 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라는 것은 후회를 말하지 않습니다. 후회한 그것을 버리고 그 길로, 하나님의 길로 들어가는 것, 돌아서는 것이 예, 말씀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 우리 목사님은 하여튼 설교의 구십 퍼센트는 복음, 영혼구원, 전도 뭐 이런 거야, 뭐 헌신 뭐 이런 거야 말씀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 뜻을 깨닫고 나서 그 뜻을 실천에 옮기기 위해서 듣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성경에 주신 지상 사명이라는 게 있어요. 지상 사명. 그거는 땅 위에 주신 사명이 아니고 지극히 높은 가장 큰 사명이라는 뜻이에요. 그 지상 사명은 뭐예요? 너희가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게 지상 사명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준다는 건 뭐예요? 영혼을 구원해 드리라는 거잖아요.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해서 세례받고 예수를 믿고 그냥 예배 마친 것을 끝나라 아니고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어떻게 해라? 지키게 하는데 목적이 있는 건 아니에요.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나와서 산다라는 것은요, 이것은 곧 영혼 구원을 받아서 천국의 백성의 위치와 지위와 능력과 마땅히 행할 바를 가르쳐 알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뜻이요, 잘 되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을 자세히 깨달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지상명령을 실천에 옮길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곧 예수님을 우리가 받아들이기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 바깥에서 죄인으로 살았는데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들어오기 위한 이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이 말씀 안에 거하기 위해서 먼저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들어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축복을 받고 위로를 받고 문제 해결을 받기를 원해서 복음을 들을 때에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될 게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안다는 것과 말씀의 실천을 옮긴다는 말이 서로 다르다라는 걸 깨달았듯이 이 안타까운 사정이 바로 잡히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실천해야 되는데 말씀을 실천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그것이 뭐냐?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올바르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였도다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어요. 예를 들면 사두개인들이 와가지고 이 사람들은 부활이 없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예수님한테 선생이요, 어떤 형제들이 있었는데 제일 큰 형이 장가를 간데 애 없이 죽어서 둘째가 또 장가를 들었는데 그 둘째도 애, 애가 없이 죽고 후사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고 저쪽을 해서 일곱 형제가 전부 후사가 없이 죽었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에 부활의 때에 이 여자는 누가 남편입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을 조롱하듯이 물은 거예요. 부활이 없다라고 믿으니까 사두개인들이. 그랬더니 예수님이 너희가 그걸 오해하였도다. 하나님의 뜻을 잘못 깨닫고 부활의 뜻이 무엇인지 모른다. 그때는 천국에 가면서 부활할 때는 새로운 삶, 영원한 삶에서는 이 지상의 삶과 같이 육체적인 삶이 아니라는 거죠. 그때는 장가가는 일도 없, 없다라는 거죠. 그때는 지상에서 있던 일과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 사는 새로운, 온전히 새로운 부활의 생명으로 산다라는 거죠. 그 부활의 능력을 깨닫지 못해서 여기서 마치 이렇게 이사 가는 것처럼, 예, 그래서 똑같이 사는 것처럼 우리가 이민 들어와서 한국에서 살다가 여기 들어와서 땅은 미국인데 사는 건 한국 스타일로 살고, 예. 하나님의 말씀은요, 바로 이해하는 게 소중, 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이해했다라면요, 그것을 믿고 진행하는 실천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믿고 진행하려는 데에는 어떤, 어, 위험이 따르냐면은 손해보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이게 내게 억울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오해하지 마라. 이것은 네가 위기 같지만 이게 축복이고, 이게 너한테 손해 같지만 이게 네 시간의 손해고 네 물질의 손해고 네 노력의 손해고, 네가 뭐 옛날 같으면 때려줘야 될 거 안 때려주는 것만도 고마워야 될 일인데 때려줘야 될 놈을 가가지고 사랑해주고 뭐 옷을 입혀주고 원수를 위해서 축복해줘라, 별의별 사랑을 해줘라, 이게 위험한 거잖아요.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내가 책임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지 않은 거예요. 왜? 올바로 이해를 안 했기 때문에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실천하려면 먼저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이 말씀을 실천으로 옮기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확실히 믿고 옮길 수 있겠는가 하는, 일단 이 하나님의 말씀하셨다라는 이 성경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냐라는 것을 오늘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과연 여러분들 보실 때 이 책이 사람들이 활자로 옮겨놓은 건데 이게 어떻게 하나님 말씀이냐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 말씀 맞습니까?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성경에서 찾을 수 있는, 그리고 현실에서 찾을 수 있는 네 가지 팩트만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첫째, 성경에서는, 성경에 관해서는 우리 기독교는 이 성경을 신앙의 유일 기준이라고 말씀합니다. 신앙의 무슨 기준이요? 유일 기준입니다. 유일 기준. 자, 보십시오. 산에 올라가는데, 산에 올라가는데 방법은 많습니다. 그죠? 엎여 올라가도 되고요. 길 따라 올라가도 되고요. 암벽을 타고 자일을 타고 올라가도 되고요. 예, 자일 없이 맨손으로 암벽을 탈 수도 있고 헬리콥터를 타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산을 올라가는 방법은 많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에서는 유일 기준이라는 뜻은, 유일 기준이라는 뜻은 오직 이것만이 유일한 방법이라, 오직이라는 방법이에요. 오직이라는 방법. 그러니까 산을, 산을 올라가듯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올라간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유일 기준이 성경이라고 말씀하셨고, 성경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유일한 길이 예수라는 것을 말씀하시듯이 예수 외에는 다른 것이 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방법은 첫째, 이것이 유일한 기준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요, 어, 이 세계의 종교는요, 캐톨릭도 기독교라고 생각을 하는데, 캐톨릭은요, 이 성경을 유일 기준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제일 기준이라고 말합니다. 그 얘기는 제이 기준, 제삼 기준, 제사 기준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 말씀만이 유일한 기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유일한 진리요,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외에 다른 기준은 기준이 아닌 줄로 믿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깨닫겠지만 우리 개신교를요, 프로테스탄트라 그럽니다. 프로테스탄트라는 얘기는 저항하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무엇에 저항했는가? 유일 기준이 아니요 여러 가지 기준이 있다라는 그 몇백 년 전의 교회의 가르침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가지고, 진리를 가지고 잘못된 진리, 여러 가지 기준이 있다라는 것에 대항한 사람들이 우리 개신교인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혹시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증거해서 진리 아닌 것으로 다른 것으로 기준 삼으려 하면은 여러분도 저에게 저항하셔야지 옳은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유일 기준을 다른 사람들은 이 기준도 있고 저 기준도 있고 그 기준도 있고 저 기준도 있다 그러는데 아닙니다. 외치십니다. 성경 외에는 기준이 없다. 성경만이 길이다. 아멘. 그러므로 그러면 과연 이게 어떻게 유일 기준이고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아느냐? 첫째, 성경의 구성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성경은 육십육 권으로 돼 있는데 구약은 서른아홉 권으로 돼 있고 신약은 이십칠 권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육십육 권이나 되는, 어, 성경이 신약과 구약, Old, New 이렇게 나눠진 이유는 구약은 오실 구원자를 예언하신 것이에요. 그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오실 구원자에 관해서 예언을 하셨어요. 천오백 년 동안. 그리고 신약은 오신 구원자에 관해서 증명, 증거, 전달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약의 구성을 보니까 오실 구원자가 예수라는 것이라고 증명, 증거를 해왔고 예언을 해왔고, 신약에 와서는, 구약에서는 그렇게 오실 구원자를 말했고 신약에 와서는 오신 구원자 곧 예수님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면 왜 이러한 구성을 가지고 오실 분과 오신 분에 대해서 말씀하시느냐면은, 왜 그런 구성으로 성경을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사람은 하나님을 스스로 인식하고 인지하고 깨달을 수, 깨달아 누릴 능력이 없다라는 존재예요. 마치 우리는 저 개미 한 마리, 저 하루살이 한 마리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존재지만 개미는 나를 이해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반대로 내가 개미에게 나를 인식시키고 이해시킬 수 있어요? 그런 능력? 없어요. 그건 불가능해요. 아니, 나와 개미는 얼마나 먼 존재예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개미도 만드셨고 나도 만드셨어요. 개미가 사람을 알 수 있는 인식, 인지 능력이 없듯이 사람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능력을 죄로 말미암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 앞에 가지도 알 수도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계시해 주시기 전에는 알 수가 없어요. 자, 우리 문영 선생님, 여기 내 주머니에 여기 뭐 들어있어요? 예, 돈이라고 그러지만 이거 있어요. 제가 이렇게 주머니를 뒤집어서 열어서 끄집어 내 보내주기 전에는 나만 아는 것처럼 하나님 스스로에 관해서, 자신에 관해서 아무도 타인은 알 수가 없어요. 사람은 알 수가 없어요. 그것을 계시라 그래요. 하나님이 스스로를 가르쳐 주시는 것을 계시라 그래요. 그래서 계시라는 단어의 뜻은 뚜껑을 열어 보여주다. 뚜껑, 예, 뚜껑을 열어 보여주다. 여기 뚜껑 있는 잔이 있는데 여러분 여기 포도주가 담겼을까요? 소주가 담겼을까요? 아니면 맹물이 담겼을까요? 아니면 주스가 담겼을까요? 이 물 누가 떠오셨어요? 떠오신 집사님만 알아요. 그리고 마신 제가 알아요. 그런데 뚜껑을 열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면 이게 계시가 되는 거예요. 아, 물이네. 그러면 보세요. 하나님, 계시하시는 하나님, 마치 물을 떠온 집사님은 물을 담아왔으니까 내가 뭐 마시면 아이고 저 물 마시네 우리 목사님 알듯이 하나님은 자기를 아세요. 자기를 계시하시니까. 그리고 그 물을 떠다 준 그것을 고마워하면서 내가 마시는 저는 이게 물인지 알고 마시듯이 지금 이 물을 증거해서 갖다 준 집사님이 알듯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믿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그 말씀을 딜리버리 해드릴 때에 그것을 맛보시겠다고 마음을 여시면은 물이 물인 것을 아는 것처럼 여러분에게 계시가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이 말씀이 계시하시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을 스스로 알 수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가르쳐 알게 해주시는 계시의 말씀이구나. 그래서 오실 분과 오신 분에 관해서 증거하시는 관을 계시를 통해서 주셨다는 그래 그 구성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신약과 구약, 구약과 신약, 오실 분과 오신 분에 관해서 구성을 해 놓으셨는데 그럼 누구 어떤 주제를 증거하냐는 거죠. 두 번째는. 이 얘기는 한 가지 주제를 보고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오실 그분 예수, 오신 그분 예수, 한 가지 주제를 위해서 성경 육십육 권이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예, 그분이 어떻게 더 올 거고 오면은 무슨 말을 하고 무슨 행동을 하고 그분이 어떻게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구성을 보고 알 수 있고 성경의 그 구성대, 구성 가운데 한 가지 주제를 보고 알 수 있는데 그러면은 그 한 가지 주제를 위해서 예언된 그 예언이 어떻게 됐느냐? 성경에 예언된 모든 예언은 백 퍼센트 성취된 것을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그냥 건성으로 읽은 분들은 넘어갔어요. 많은 분들이 성경을 읽었어요. 많은 분들이. 그런데 어떤 분들이요, 출애굽기를 읽다가요, 모세라는 어린아이가 태어났을 때 갈대상자에 집어넣은 다음에 역청을 발랐다라는 그것을 읽고서 또 성경을 읽다 보니까 전쟁을 하는데 군사들이 흩어져 도망가다가 역청구덩이에 빠져서 죽었다라는 말씀을 읽고, 어? 중동에 가면 그 이집트 그 왕궁 근처에 가면은 역청이 있어? 그 얘기는 뭐 유정이 있어? 기름이 나와? 돌기름이 있어? 석유가 있어? 그것을 말씀을 믿은 사람들이 가가지고서 유정을 찾아서 부자가 됐고요. 이집트에 가가지고 땅을 팠어요. 그래가지고 이 이집트에 관해서 말씀에 있는 대로 석유가 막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에 재벌들이 탄생하는 거예요. 이건 예언돼 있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말하지도 않았는데 성경에 있는 사실을 읽고 있는 사실 그대로라고 성경은 정말이다, 진실이다라고 믿고 가서 팠더니 석유가 나온 거예요. 아멘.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백 퍼센트 그대로 이루어져 가지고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한 칠백 년 전에 다니엘이라는 사람이요, 어떤 왕이 꾼 꿈을 꿨어요. 그 왕은 누구냐면은 그 당시에 최강, 최강 대국이었어요. 그 나라가 얼마나 컸냐면은 이쪽 이집트로부터 해서 인도까지 나라를 크게 만들었던 왕이, 바벨론이라는 나라 왕이 꿈을 꿨어요. 근데 그 꿈이 모르겠는 거예요. 그 다니엘이라는 선지자한테 야, 내가 꾼 꿈을 좀 가르쳐다오 그랬어요. 그래서 다니엘이 기도를 하고 하나님한테 그 꿈을 해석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꿈에 글쎄요, 그, 그 최강대국 이집트로부터 해서 인도까지 다스린 그 거대한 나라가 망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언대로 됐어요. 망했어요. 그것도 예언하고 얼마 안 있다가 다니엘이 살아있을 때 망해가지고요. 페르시아, 메데, 바사, 이란이란 지금 이란, 그 이라크는 바벨론, 그래가지고 펄, 펄사라고 페르시아라는 두 번째 강한 제국이 나타나요. 그리고 그 꿈의 예언을 보면은 또 그 나라가 망하고 알렉산더의 나라가 나타난대요. 그리고 또 알렉산더의 나라가 망하고 로마라는 제국이 나타난대요. 또 그 로마라는 제국은 또 나눠지고 또 열 개의 나라로 나눠질 거라는 예언이 있었는데 그 예언이 백 퍼센트 역사상 그냥 이루어졌어요. 그게 여기 나타나 있어요. 이 세상의 많은 종교들은요, 모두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데 이, 이 세상의 어떤 종교도 그 종교를 섬기는 그 신에 관해서 미리 말한 적도 없고 미리 말해서 그 신이 어떻게 할 거라고 예언된 종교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 기독교만 오실 예수님 곧 하나님 그분에 관해서 예언이 되어져 있고 그 예언한 것이 백 퍼센트 그대로 이루어져서 이사야서에서 이사, 이 양반이 오시면 어떻게 생길 거고 어떻게 행할 거고 어떤 말을 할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말을 그대로 예수님이 팔백 년 후에 오셔가지고 어떻게 생기신 분이 어떻게 태어나셔서 어느 장소에 태어나가지고 어떻게 말한 것이 여기 적혀 있는데 그게 구약과 신약이에요. 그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의 예언이 조금 더 헛되지 않고 틀리지 않고 모두 일어났다라는 것이에요. 아멘. 성경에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읽으셨죠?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니까 나라가 망한다 그러잖아요. 어미가 자식을 잡아먹는다 그러잖아요. 그게 이루어졌어요. 유대민족들이 이 포위를 당해가지고 먹을 게 없어서 자기, 자기가 난 애를 잡아먹었어요. 그대로 예언대로, 예언대로 이루어졌어요. 무서운 일 아닙니까? 무서운 일 아닙니까? 천, 거의 천 년 전쯤에 예언한 것이 그대로 팔백 년 후에 천 년 후에 일어나 버리고 몇백 년 있다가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더불어서 너희가 망할 거야, 망할 거야. 내 말대로 안 하면 망할 거야. 그래서 정말 망했는데 얼마나 망했느냐 하면은요, 이천사백 년 동안 무정부 상태로 이, 이 이스라엘 민족이 나라가 없어졌어요. 주권이 없어요. 정부가 없이 쪽 그냥, 그냥 남의 식민지로 살았어요. 무정부 상태로. 우리 대한민국이 무정부 상태로 삼십오 년 있었던 것처럼.
예, 일제 식민지에 있었던 것처럼. 그런데 그게 이천사백 년 동안 정부가 없는, 주권이 없는 나라로, 주권이 없는 민족으로 유리방황했어요. 그리고 주 칠십 년에 로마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완전히 쫓겨나잖아요. 땅이 없어졌어요. 천구백 년 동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땅이 없어졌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백성들이 먼 곳으로부터 돌아오고 아들을 안고 딸을 안고 어디서 오는지 모르는데 그들이 고토, 옛 고토로 돌아오리라고 예언하셨어요. 예레미야서에 예언하셨고요. 이사야서에다가 예언하셨고요. 몇 군데에다가 예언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 예언의 말씀 그대로 이 예언이 성취가 됐어요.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예, 탄생을 다시 합니다. 엄청난 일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돈이 많잖아요. 그 다이아몬드 장사를 해가지고 돈이 많잖아요. 유대인의 상인들 돈이 많잖아요. 부자들이잖아요. 이, 이 겁 많은 부자들이요, 돈을 모아가지고 뭐 남태평양의 섬 하나를 산다든가, 예? 어디 이 저 얼음뿐이 없는 어디 땅을 우리가 돈 주고 살 테니까 이거 우리에게 다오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뭐 나라를 세웠다. 이것도 괜찮아요. 그것도 아니에요. 팔레스틴이라고 우리 성경에 보면 블레셋이라는 곳에 그 팔레스틴 사람들이 나라를 만들어서 생활하고 있는 그 나라 땅에 다시 돌아가가지고 옛 고토 이스라엘이 우리 땅이라고 예, 이렇게 테두리 쳐놨던 그 땅으로 다시 돌아가요. 몇 년 만에? 천구백 년 만에 그 땅을 되찾아요. 정부가 다시 서요. 몇 년 만에? 이천사백 년 만에. 성취된 예언이에요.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계시를 통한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그리고 그 계시에는 누군가 오실 분 예수님과 오신 예수님에 관해서 정확하게 드러냈고, 그리고 그 성경이 예언이 모두 백 퍼센트 성취된 것과 더불어 오늘날도 성경이 약속하신 내용대로만 행하면 지금 이 순간에 이 자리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은 다 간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성경에 보면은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데 그것은 성령을 받음을 통해서 일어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에 오신 이 청년들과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 교회에 오셔서 성경 말씀을 받고 이 복음의 말씀을 정확하게 가르쳐 드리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세례를 드리고 성경 공부를 가르쳐 드리고 기도하면서 안수를 하고 성령 받기를 기도했더니 안수를 안 해도 성령 받으셨고 세례를 받기 전에도 성령 받으셨고 세례를 받으면서도 성령을 받으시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병이 나셨어요. 예, 어떤 분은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했더니 그 문제가 해결되셨어요. 성경에 있는 말씀이 오늘날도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이 율법과 복음을 허락하신 구약의 율법이요 신약의 복음이라면은 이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한 이 말씀의 교훈의 자리에 나오셔서 앞으로 한 십몇 주에 걸쳐서 하나님 말씀을 하나하나 배워가심으로 정말 실제 사건이 내 인생에 벌어지는 축복과 위로가 되어지는 나의 안타까운 사정이 바르게 자리 잡히는 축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